여러분이 만약 동남아에 체류 중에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한국 대사관에 도움을 요청했는데 돌아온 답이 아, 왜 저희한테 전화하세요? 이런 일을 알아서 해야지 라는 식이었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뉴스에 나온 캄보디아 한국 대사관만이 아니라 동남아 쪽 한국 대사관들 도움 요청했을 때 미온적인 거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거의 한 10년 전쯤 제가 베트남에 갔을 때 그곳에 한 납품업체 사장님을 만났었는데 이러시더라고요. 여기서는 스스로 몸조심해야 합니다. 무슨 일이 생겨도 한국 대사관은 도와주지 않아요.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베트남 총리 경호실장을 만났었는데 같은 말을 해주더라고요. 한국 대사관에 연락해도 큰일 아니면 잘 안 움직이니 무슨 일이 있으면 자기한테 연락하라고요. 그제서야 아, 이거 내 상식과 조금 다르구나. 그리고 그 사장님이 경험한 내용은요. 당시 미국, 일본 업체 관계자들과 식사를 하던 중에 옆 테이블에 있던 중국인들과 작은 시비가 붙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사건이 커진 건 주변에 있던 베트남 청년들이 덩달아 흥분해서 중국인들에게 폭력을 가하는 바람에 일이 커졌다는 겁니다. 결국 모두 베트남 공안에게 잡혀갔고요. 미국 업체 사장은 미국 대사관에 전화를 걸었고 일본 사람도 일본 대사관에 전화를 걸었다고 합니다. 곧바로 대사관에서는 지금 움직일 테니 절대 무슨 말 하지 말고 기다려라. 실제로 제일 먼저 미국 대사관 직원과 군인 2명이 도착했고요. 그리고 곧이어 일본 대사관 직원도 도착해서 2명은 바로 풀려났다고 합니다. 실질적으로 폭력을 행사하는 거는 이 사장님 쪽이 아니니까요. 그런데 한국 대사관에 전화를 했더니 뭐라고 했을까요? 왜 남이 나라 와서 문제를 일으키냐, 이런 일은 알아서 해라, 그런 일까지 우리가 해주는 거가 아니다 라는 식으로 도와주기는커녕 오히려 혼났다고 합니다. 결국 그 사장님은 베트남 청년들과 하룻밤 붙잡혀 있다가 그 다음날 풀려났다고 하는데 미국, 일본 대사관과 한국 대사관 너무 차이가 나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캄보디아 납치 사건 뉴스 보고 자기가 그런 일을 당했을 때 당시에 한국 대사가 누군지 찾아봤더니 청탁금지법 위반으로 지금 공직에서 물러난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누군지 궁금해서 찾아봤더니 진짜더라고요. 베트남에서 운전하는 한국인들 종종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공안이 한국인 차만 보면 세워서 돈 뜯어간다. 왜 이런 인식이 생겼을까요? 동남아에 있는 우리나라 대사관이 국민보호에 소극적이니까 그런 거 아닌가요? 그러면 결국 동남아에서는 한국인만 만만한 나라 사람이 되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미국은 자국민 한 명이 억울한 일만 당해도 대사관이 바로 움직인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국은요? 왜 문제를 일으켜서 귀찮게 하냐? 본인이 알아서 해결해라. 저는 이번 뉴스를 보면서 동남아에 있는 한국 대사관들 이런 태도가 아직도 계속되고 있었다는 게 놀랐고요. 동남아에서 대한민국 국민은 함부로 대해도 아무도 나서지 않는 나라 사람들이다. 이런 인식이 커져서 캄보디아에서 이런 사건이 일어난 거 아닌가요? 대사관의 존재 이유 중 가장 큰 목적은 자국민을 지키는 겁니다. 캄보디아만 아니라 동남아 다른 곳에서도 아마 똑같이 납치 사건이 있을 가능성이 저는 크다고 생각하고요. 저는 모든 동남아 국가 전수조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기회에. 그리고 동남아에 있는 우리나라 대사관들 진짜 기강 바로 잡아야 합니다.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달라진 게 없다는 게 저는 이번 뉴스 보고 정말 놀랐습니다.